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자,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투자 정보 전달해 드리는 투자 클리닉 시간이고요. 자, 이번 시간 주제는 매월 발표하고 있는 월배당 ETF의 분배율과 수익률, 그리고 분배율과 수익률을 합산한 종합순위를 매기는 그런 시간입니다. 현재 2023년 8월 31일 기준으로요. 현재 우리나라에 상장되어져 있는 월배당 ETF의 숫자가 무려 34개의 종목으로 지난달 비해서 세 종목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8월 기준의 분배금은 9월 초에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마도 분배금이 지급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매달 비슷한 내용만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이번 달은 조금 더 시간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장되어져 있는 34개 모든 종목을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하게 된다면, 자, 이때 분배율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전체로 따졌을 때 종합순위는 또 어느 정도 되는지 상당한 많은 시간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 시청에 앞서서 좋아요 하나 꼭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의 월배당 ETF 투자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생각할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금융투자 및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자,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할 것인지, 자, 현금 흐름 창출을 목적으로 할 것인지를 먼저 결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는 월배당 ETF에서는 성장과 배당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투자가 복잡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조금 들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금융투자에서의 매매 차익은 사실 저평가된 자산을 찾아서 고평가될 때 매도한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론입니다. 사실 그죠? 저평가는 도대체 언제이고 고평가는 도대체 언제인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배당 투자에서의 매매 차익 이런 것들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가장 좋은 투자는 일단 사서 모으자가 가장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현금 흐름 창출과 관련돼서는, 자, 부동산에서는 월세죠. 자, 그럼 내가 오피스텔을 투자해서 월세를 지급받는데 가장 큰 리스크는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을 공실 위험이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옆 동네에 계속 새 집들이 생겨서 올라갔었을 경우 그때도 마찬가지로 공실 위험, 아니면 월세가 하락할 위험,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월배당 ETF에서 현금 흐름 창출하는 이 배당. 자, 그러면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이겁니다. 배당률이 줄어들고 있는 건 아닌지, 꾸준히 배당을 지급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검토하면서 투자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투자는 어떻습니까? 자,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현금 흐름 창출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기 위한 투자를 하고 계신지 먼저 잘 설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떠한 형태로 투자하면 좋은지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은퇴 이전에는 성장 중심으로, 은퇴 이후에는 배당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운용해야 된다라는 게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처음부터 배당 성장 중심으로 운용을 하시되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은퇴 이전에는 성장에 일단 비중을 조금 더 높여주시고요. 그리고 은퇴 이후에는 조금 더 배당 중심의 비중을 높이면서 안정적이면서 꾸준히 배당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목적하에 투자를 진행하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매월 배당 ETF에 투자하는 투자 목적, 이것은 매월 우리가 강의 영상 제작할 때마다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결론을 못 내신 분들은 한 번쯤은 더 깊게 생각해서 결론을 내시고 월배당 ETF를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와 8월 기준 분배율 top5를 보시면요. 자, 부동의 1위가 있습니다. 항상 타이거 미국 나스닥 covered call, 이 친구는 1%를 정말 꾸준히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 달에도 1%, 2월 달에도 1%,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계속 1%씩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 12%의 배당을 주는 것을 주 목적으로 현재 운용되고 있고 운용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간 투자했었을 경우 covered call 전략의 경우는 우하향한다라는 이러한 의견들이 많고요. 실제 시뮬레이션 결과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보완할 수 있는 방안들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익률은 0.45%였는데 아래에 있는 요것들이 벤치마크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8월 동안 마이너스 2.9% 하락했고요. S&P 500은 마이너스 1.61, 나스닥은 마이너스 2.28 하락했습니다. 자, 근데 covered call 어때요? 0.45%로 수익률 방어도 잘 했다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합순위는 14위로 올라왔고요. 전월 대비 순위도 상당히 많이 상승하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자, 2위는 이번에 신규로 진입한 상품입니다. 자, 이름이 에이스 글로벌 인컴 Top 10 Sol Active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자, 일단 top 10은 10개의 종목을 의미를 하는데 인컴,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10개의 종목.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주식일까 뭘까 봤더니 ETF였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 상장된 ETF 중에 분배금을 많이 주는 아이들로 10종목 자산 배분해서 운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니까 covered call 전략의 비중이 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분배율을 봤더니 0.89% 꽤 높은 편이고요. 운용도 잘 했습니다. 1.45%. 그래서 종합순위는 10위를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3위는 자, 타이거 미국 배당 7% 프리미엄 다우존스 분배율 좋습니다. 수익률도 좋아서 7위.
자, 그리고 KB스타 200 고배당 covered call, 이게 요번에 1위를 차지했습니다. 분배율 0.78이면 상당히 높은 거고요. 자, 수익률은 정말 방어를 잘했어요. 그죠? 왜냐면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2.9인데 얘는 3.94%, 약 2배 이상의 수익을 창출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거 200 covered call, 얘는 고스란히 수익률은 벤치마크와 거의 비슷하고요. 다만 covered call 전략이다 보니까 분배율이 상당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자, 따라서 8월 기준 분배율은 매월 분석하지만 우리가 쭉 살펴볼 수 있는 것은 covered call은 그래도 분배율에 있어서는 배신을 때리진 않는다. 그러면 수익률이 하락해야 되냐? 결코 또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분석 결과에 의해서는 장기간 covered call에 투자하는 것은 이렇게 우하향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한 분석들은 제가 9월달 목표는 지금 월배당 ETF 상장되어져 있는 모든 종목들을 분석하는 영상을 제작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각각 기초자산별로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지 9월달에 영상들 통해서 쭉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수익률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우리가 월배당에서 수익률은 성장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1위한 종목이 보통 covered call이 수익률을 1등하지 않는데 이번 달은 신기하게도 covered call이 수익률을 1등을 했습니다. 3.94%로요. 자, 그리고 타이거 미국 다우존스 30은 일단 성장 중심의 월배당 ETF 2.67, 자, 미국 S&P 500은 2.6%, 그 다음에 타이거 글로벌 멀티 에셋 TIF 액티브, 얘도 이제 인컴 쪽이에요. 그죠? 아까 신규 상장한 것과 동일하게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그리고 자산 배분형입니다. 그래서 이 신규로 들어온 그 방금 살펴봤던 그 아이와 그 다음에 요 종목은 하나의 그냥 자산군으로 묶어놨습니다. 사실 뭐 속성이 조금 차이는 있기는 하지만 딱히 분리하기가 조금 애매해서 같은 자산군으로 묶어놨다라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얘는 수익률이 2.5% 이렇게 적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2.43. 자, 근데 우리가 하나 살펴볼 것은, 자, 여기 S&P 500은 2.6인데 여기는 자, 마이너스 1.61%. 아이러니하죠. 그죠? 아이러니한데, 자, 이때 우리가 이제 고민할 수 있는 건 이겁니다. 자, 일단 미국, 우리나라 기준으로 해외 자산에 투자할 때는 어떠한 변동이 있을까요? 환율 변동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미국 지수는 떨어졌는데 되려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요, 환율이 많이 상승을 해서 주가 하락을 방어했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헤지, H가 붙어있는 이 헤지형 상품들은 수익률 보시면 거의 다 음수입니다. 이런 것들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환 노출 상품들은 기초자산에 대한 가격 변동과 자, 플러스 환율에 대한 가격 변동이 모두 다 수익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만 잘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5위도 자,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 종목이 전체적으로 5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 순위에서는요. 자, 그리고 종합순위에 있어서도 사실 항상 분석하지만 이 수익률이 높은 이러한 종목들이 이 종합순위에 있어서도 상위권을 차지하는 경우가 있고요. 다만 전월 대비 수익률 한번 보시면 엄청나게 많이 상승했습니다. 엄청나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은 영원한 1등은 없다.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분배율과 수익률을 모두 다 합산한 종합순위입니다. 이전에 찾아본 거랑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KB스타 200 고배당 커버드콜 이 친구가 1등이었어요. 그래서 합계 순위는 4.66%. 괜찮겠죠? 4.66%. 자, 그 다음에 2위는 2.81%로 자, 글로벌 멀티에스 이 친구들 맨날 꼴찌했던 친구인데 이번 달은 그래도 선방을 했습니다. 자, 3위는 미국 다우존스, 4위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5위는 S&P 500이었다. 그래서 각각의 수익률 순위들, 그 다음에 전체 종합 수익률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근데 이러한 종합 수익률이 매월 발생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실현을 하지 않게 되잖아요, 실제로. 이랬을 경우에는 이 수익은 사실 계좌 안에서 발생되는 수익입니다. 그래서 장기간 투자했었을 때 이러한 수익들을 다 챙기면서 지속적으로 재투자하는 과정들이 정말 필요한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꼭 여러분들 rebalancing을 꼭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좌 안에 수익률들이 이렇게 찍혀 있는 것은 맞습니다만 이 돈이 실제로 내 계좌에 싹 들어오기 위해서는 우리는 한 번쯤은 다시 매도하고 다시 매수하는 과정을 거쳐야지 뭘 할 수 있다? 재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주기에 따라서는 뭐 매월 rebalancing이 사실 가장 아름답기는 하지만 매월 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한다면 일정 주기에는 반드시 이익을 실현해서 다시 재투자하는 형태로 투자를 하셔야지, 그렇게 됐었을 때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형태로 성장과 그 다음에 배당은 사실 한 이틀만 보유하고 있으면 돼요. 그죠? 배당 나기를 주식만 보유하고 있으면 된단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배당 받는 것은 사실 한 달 동안 우리가 주식을 갖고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꼭 월배당 ETF에도 추가적인 이러한 전략들, 그죠? rebalancing이라고 하는 전략들을 가미해서 운용하는 방안들을 꼭 공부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자, 기초자산별로 나눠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코스피 200 지수를 추종하는 아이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임 포트폴리오가 운용은 잘 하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비용이 상당히 높습니다. 1점대가 넘어갑니다.
1점대가 좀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200은 우리나라 코스피 200 지수를 추종하는 아이인데 월 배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배율에 있어서는 일단 타임 포트폴리오 0.5로 낮은 편이 아닙니다. 상당히 높은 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수익률 방어도 상당히 잘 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2.9% 빠졌는데 그래도 마이너스 2.31이면 방어는 잘한 편이다. 자, 근데 전월 달에 1위였는데 이번 달에는 32로 휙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편차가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배당 중심의 covered call 전략들입니다. 그래서 분배율은 상당히 높은 편이다라는 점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종합순위에 있어서도 이전 달에는 사실 낮은 편이었는데 이번 달 수익률 방어를 잘 한 편입니다. 상당 부분 수익률 방어를 잘 했기 때문에 순위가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covered call 전략은 역시나 분배율은 확실하게 잘 챙겨주는 이러한 종목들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의 1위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covered call, 이 친구가 부동의 1위이고요. 자, 나머지 종목들은 계속 신규적으로 상장되면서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나중에 몰아서 covered call 전략 분석 하나, 그 다음에 SCHD 하나 모아서 분석 하나, 이런 식으로 좀 세부적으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은 종합적인 부분들을 설명드리는 거기 때문에 길게 각각 종목에 대한 내용들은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도 covered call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1위 한 종목을 살펴봤더니 KB스타 200 고배당 covered call, 이 종목이 분배율과 수익률에서 종합 1위를 차지를 하였습니다. 지난달에 27위였는데 이번 달에 1위로 등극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시장 방어도 상당히 잘한 형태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covered call들도 상대 부분 뭘 많이 준다? 분배율을 많이 주고 있는 형태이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0.7을 지속적으로 준다라고 한다면 연간 배당 수익률은 한 8%대가 훨씬 더 넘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적지 않은 부분의 분배율을 현재도 지급을 잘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미국 채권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우리가 항상 고민이에요. 이게 월배당 ETF의 자산 배분을 하는데 이 채권을 포함시킬까 말까. 자, 근데 지난달 채권 금리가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금리가 오르게 되면 충격적인 건 수익률이 역시나 좋지 않았다. 그리고 분배율 수준에 있어서는 일단 하이 일드 채권이 가장 높았습니다. 0.54%, 그 다음에 투자 등급 회사채 0.34, 국채는 한 요 정도 수준 계속 줄 것 같습니다. 연간 한 3에서 한 4% 정도. 근데 약간 뭐 자산 배분 차원에서 뭐 리스크 헤지용으로 뭐 넣어두는 경우가 있는데 약간 뭐 좀 전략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달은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채권이 썩 좋지는 않았고, 그 다음에 하이 일드 채권이 상대적으로 분배율을 많이 준 그런 달이었다. 그래서 전월 대비 수익률이 일단 뭐 하이 일드 채권은 하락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투자등급 회사채는 되려 상승했고, 그죠? 그 다음에 미국채 액티브는 하락하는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채권 시장은 썩 좋지 않았다. 그리고 월배당 ETF의 채권을 편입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들도 살짝 해볼 필요는 있다. 그래서 제가 요새 하는 고민들은 채권을 빼고 차라리 여기에다 안전자산을 좀 넣어볼까 이런 고민들을 좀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계속 이제 분석은 하고 있는데 살짝 고민이에요. 이게 자산 배분이라고 하는 게 사실 자산에 대한 균형을 잘 맞추기 위해서 하는데 최근 채권은 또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국내 채권들을 쭉 보게 되면요. 일단 1위 한 종목은 요겁니다. KB스타 금융채 액티브가 있었어요. 그래서 분배율은 0.44%로 일단 1위를 차지를 했고요. 낮은 편은 아닙니다. 0.44%면요. 근데 편차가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얘도 추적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수익률은 마이너스 0.08%로 종합수익은 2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월 대비 수익률은 좀 하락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체적으로 전월 대비 수익이 조금은 하락해 있는 상태. 그리고 신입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KB스타 25년 3월 만기인 이 회사채 이 종목이 하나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도 다음 달부터는 이렇게 분석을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채권도 편입을 해야 할까 말아야 될까, 미국 채권도 편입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항상 고민인데, 그렇더라도 장기간 봤을 경우에는 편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자, 다음은 많이들 투자하시고 계신 배당 성장 SCHD. 정말 많은 유튜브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9월 달에 같이 합류해서 SCHD 이 친구를 분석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속적으로 업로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일단 1위 한 종목과 1위 하지 않은 종목들 특징을 보시면요. H가 붙어있는 아이들과 없는 아이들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환헤지 종목은 자, 어디에 영향을 받는다? 환율 변동에 영향을 받지 않고 기초자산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기초자산이 마이너스 1.61, 여기도 기초자산 마이너스 1.64 동일하죠. 그죠? 자, 근데 H가 없는 아이들은 환노출 상품입니다. 그래서 최근 환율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얘네들은 기초자산은 떨어졌지만 환율 변동에 따른 이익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을 조금 고급지게 표현하면 환차익이 발생됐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해하셔야 돼요. 기초자산은 떨어졌는데 이 종목들은 도대체 왜 올랐지? 환율 때문에 올랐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익률들이 꽤 좋았다. 환율을 잘 방어했다. 그래서 항상 H가 있을 때가 유리한 게 있고요. H가 없을 때가 유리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예측할 수 없다라는 것을 꼭 생각해 주시면서 나는 환율 변동 위험은 그냥 취급하고 싶지 않아 이러면 H를 넣으신 거 종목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환율 변동 위험 필요 없다. 나는 환 노출로 가겠다 이러면 H 없는 아이들 찾아서 투자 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공동 1위가 있었습니다.
그죠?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자, 그러면 동일한 종목을 선택하는 가장 좋은 기준, 동일한 종목의 동일한 기초지수잖아요. 그죠? 수익률도 비슷합니다. 자, 이때는 각각의 ETF의 수수료들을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가총액 대비 거래량이 잘 터지는 것들을 선택해서 운용하는 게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분배율을 쭉 따지게 되면 곱하기 12 하게 되면 역시나 한 3%에서 4% 정도의 안정적인 분배율을 지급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면서 일부는 성장 중심의 투자로 운영이 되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고민은 요거인 것 같아요. SCHD로 가느냐 아니면 covered call을 통해서 지속적인 배당을 장기간 창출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숙제들이 항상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미국의 성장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우지수, 그 다음에 S&P 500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1위한 종목을 살펴봤더니 KB스타 미국 S&P 배당킹, 배당을 많이 주는 종목들로 이렇게 구성되어져 있는 건데 분배율은 0.24%, 수익률은 1.02%로 전체 16위를 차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환 노출이 아닌 환 헤지 상품만 음수, 나머지는 대체적으로 수익률들은 다 좋았습니다. 확연히 티가 나죠. 그래서 환 헤지 상품과 환 노출 상품은 확연히 티가 난다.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종합수익이 높은 요 3위 친구는 바로 미국 다우존스 30. 그래서 분배율은 0.09로 상당히 낮지만 수익률이 높아서 종합순위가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월 대비 순위들도 있으니까 한번 쭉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월배당 ETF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성장 중심의 미국 ETF들을 많이 구매를 하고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더라도 포트폴리오 구성 차원에서는 한 번쯤 고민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월배당을 지급하는 걸 할 것인지, 아니 TR 있죠. TR. Total return. 분배금을 재투자하는 것을 투자할 것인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고민들이 있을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다음은 자산 배분형입니다. Multi Asset Income 하나 있고요. 최근에 들어온 글로벌 인컴이 있습니다. 요것은 조금 잘 좀 이렇게 주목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아이러니하게도 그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좀 좋지는 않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거래량이 좀 터지지는 않았어요. 그렇더라도 한번 끝까지 추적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배율이 상당히 높았고요. covered call에 대한 편입이 좀 상당히 많았다라는 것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수익률도 그럭저럭 방어 잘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순위 10위였고요. 자, 그 다음에 타이버 글로벌 Multi Asset TIF Active, 얘는 Target Income Fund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뭐 얘도 마찬가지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운용하는 건데 맨날 하위권이었거든요. 하위권. 근데 이번에 신기하게도 2위를 차지했다라는 점. 그래서 얘가 지금 순위가 좋다고 앞으로도 계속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계속 변동이 생겨요.
그죠? 변동이 생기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 정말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리츠입니다. 자, 리츠도 편입을 해야 할까 말아야 될까 많은 분들 고민하십니다. 먼저 분배율 1등 보면 0.64% 낮은 편이 아닙니다. 상당히 높은 편이었고요. 그죠? 그래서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가 0.64%였고요. 여기 안에는 우리나라 리츠도 있고 미국 리츠도 있고 일본 리츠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률 측면에서는 여기가 0.98%. 아, 요거 순위가 좀 잘못됐어요. 얘가 1인데 제가 봤을 때 요거 제가 정리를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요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1, 2는 이겁니다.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비 분배율 1위, 여기가 2위, 여기가 3위, 여기가 4위, 여기가 5위. 제가 요거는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요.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다음에 리츠라고 하는 건 대체 투자 자산입니다. 대체 투자 자산에 편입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들도 자산군을 어떻게 집어갈지 그런 부분들의 고민과 함께 기초자산을 편입할지 말지를 고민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분배율 수준을 보시게 되면 상당 부분 적게 주지는 않습니다. 최소 3%에서 많게는 한 6%, 7%까지 평균 분배율을 지급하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배당 수입 창출 목적에 있어서는 편입을 충분히 고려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다만 이 수익률에 대한 부분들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미진해요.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예측하기는 쉽지 않은 부분이다. 자, 그러면 끝으로 자, 15번. 자, 월배당 포트폴리오 어떻게 구성해야 될까? 자, 이미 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자산군 설정하시고요. 뭐 주식, 채권, 대체투자, 기초자산 선택하시고요. 자, 기초자산은 뭐가 있어요? 성장, 커버드 콜, 그죠? 성장 배당. 채권에 있어서는 국내채, 회사채, 미국엔 하이 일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기타, 대체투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내 리츠, 해외 리츠, 최근에 자산 배분형 인컴 투자, 이렇게 해서 편입이 하나 더 늘어났어요. 그래서 기초자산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종목 비중을 결정한 다음에 실제로 매수하고 마지막에 꼭 한번 rebalancing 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동일 비중으로 월배당 ETF의 모든 종목을 매수했다. 자, 그래서 각각의 34개 종목을 비중으로 바꿨더니 2.94%가 되더라고요. 자, 이때 수익률은 16위, 0.29% 상승했고요. 분배율은 12, 0.38, 합계는 0.67%로 종합 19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자, 분배율이 0.38이면 곱하기 12달 하면 뭐 그래도 한 4%에서 5%대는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이거는 어찌됐든 예측이니까. 그리고 수익률은 뭐 그냥 저냥 뭐 잘 방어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월배당 ETF 어떤 종목 선택하기 어렵다라고 판단이 되시면요. 적당히 자산 배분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중간 정도의 수익률과 중간 정도의 분배율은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처음에 얘기해 드렸던 이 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할 건지, 아니다 나는 현금 흐름 창출이 주 목적일 것인지, 자, 이 목적들을 명확히 결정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편입할 포트폴리오의 종목은 어느 정도 이미 결정이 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번 달 분석한 내용이고요. 자, 9월 달에는 월배당 ETF의 기초자산별로 종목들을 세세하게 분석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갖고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리며 이번 시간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